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청양군이 2021 거버넌스 지방정치대상에서 지역활력 증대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지역활성화재단 설립과 공공의료서비스 향상 등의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청양군 마을기자단 2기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14명이 수료해 앞으로 마을기자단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지난 4월 개관한 청양터미널 갤러리에서 6월까지 지순자 유희만 특별 초대전이 열립니다. 청양군이 2022년 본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참여 예산 사업을 공모합니다. 청양군이 2021 거버넌스 지방정치대상에서 최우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 상은 서류심사와 면접심사, 현장 실사를 거쳐 우수한 지자체에게만 수여되는 상인데요. 청양의 경우 공공의료 등 지역 활력 증대 부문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때 국가암검진 기관이 없는 전국 기초자치단체 3곳 가운데 한 곳에 포함됐던 청양군. 하지만 이제는 국가 5대암 검진은 물론 혈액 종합검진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공중보건의로 운영되던 청양군 보건의료원에는 내과 등 전문의가 배치돼 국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민선 7기 들어 공공의료 서비스에 대대적인 개선과 변화가 있었던 청양군이 그 공로를 인정받아 제3회 거버넌스 지방정치대상에서 지역활력 증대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공공의료 서비스를 통해 지역 활력 증대에 기여했다는 점을 인정받은 겁니다. 청양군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는 공공의료 외 다른 사업에도 이어졌습니다. 전국 최초 통합형 중간조직인 지역활성화재단 설립과 민관 거버넌스 지원부서 설치, 그리고 먹거리 종합계획을 통한 농가 소득 증대 등을 도모했다는 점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청양군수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청양군은 지역 활력 증대 분야에서 전국 최초로 통합형 중간 지원 조직인 지역 활성화 재단 설립 운영, 그리고 먹거리 종합계획 수립을 통한 농가 소득 증대와 건강검진 원스톱 시스템 구축, 무료 혈액 종합검진 사업 등 공공의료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킨 노력을 인정받아 수상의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청양군은 올해를 청년의 해로 지정하고 전국 기초단체 최초로 청년수당과 취업수당 지원 조례를 제정하는 등 새로운 사업을 통해 지역 활력에 시너지를 불어넣겠다는 계획입니다. 청양군 마을기자단 2기 수료식이 진행됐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 실시된 교육에서는 모집 인원 15명 가운데 14명이 수료해 90% 이상의 수료율을 기록했습니다. 수료생들은 지난 4월부터 두 달 동안 인터뷰 기사 작성과 사진 촬영 특강 등 7번의 교육과정을 이수했습니다. 수료생들에게는 청양군수 명의 수료증이 발급되며 마을기자단 2기 활동 자격이 부여됩니다. 지난 4월 개관한 청양터미널 갤러리에서 지순자 유희만 특별 초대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6월까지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는 지순자 작가와 유희만 작가가 함께하는 공동 전시회로 새로운 감각의 미술 작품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청양터미널 갤러리는 청양 시외버스 터미널을 리뉴얼한 미술관으로 작품 전시회 개최 시 무료로 대관이 가능하고 지역 주민에게 개방돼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청양군이 2022년 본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참여 예산 사업을 공모합니다. 공모기간은 6월 30일까지로 청소년을 포함해 청양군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공모 분야는 사업 효과가 주민에게 직접 수혜를 주는 사업으로 사업별 제한 한도액은 5천만 원, 총 15억 원 규모입니다. 사업 공모를 희망하는 주민은 군 홈페이지나 방문 접수를 통해 신청하면 되며 최종 공모 사업은 타당성 검토 등을 거쳐 오는 9월 선정됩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